뭐예요? 이 두 가지가?
여덟 살 라니와 함께하는 청지각 훈련을 영상으로 담아봤어요.
김, 빵 아니고? 빵 아니고 뭐지?
말을 잘 못하는 친구들은 청지각이 약해서 언어소통이 어렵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렇지, 김밥. 냠냠냠냠냠냠냠. 그러면 다시
그래서 아이가 기억하고 그것을 실행할 수 있도록 청지각 훈련을 아이와 반복적으로 학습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빠는 햄버거와 주스 그리고 김밥이 먹고 싶어요.
청지각 훈련을 아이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라니엘티비에 원본 영상이 있으니 그 영상을 참조하시고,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똑똑해. 이거 뭐지? 사과 주스. 오, 똑똑해. 아이고, 똑똑해. 오빠는 햄버거, 김밥, 사과 주스를 냠냠냠냠냠냠 맛있게 먹었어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수! 그러면 우리 오빠 잠깐.